안녕하십니까. 천하무적 티볼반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두 번째 시간이죠. 지난 시간에 우리 김영부 선생님과 함께 했는데 이번 시간에도 우리 김영부 선생님께서 시간을 좀 내주셔서 바쁘신 가운데 여러분들에게 아주 고급 기술 그리고 또 티볼에 대한 전문적인 용어들 아니면은 뭐 타격 기술 뭐 그 이외의 기타 게임을 진행되는데 필요한 여러 가지 요소들을 설명해 주실 예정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계실 김영부 선생님 잠깐 모시겠습니다. 박수! 자, 김영부 선생님 인사 한번 해주시고요. 이번 시간
안녕하세요. 2학년 체육 담당 <laughs> 김영구입니다.
네.
네. 저번 시간에 우리 티볼 동아리 여러분들 타격 방법이랑 수비 자세 하는 방법을 영상을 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타격 부분에서 좀 더 심화된 부분, 고급 영상, 고급 기술 좀 더 알려드리고, 시합을 하기 위해서 우리 기본적인 캐치볼이 가장 중요하죠. 기본적인 캐치볼, 타격 두 가지 영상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잠깐 준비해 주시고요.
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저희 생생한 오늘 화면을 좀 담기 위해서 오늘 또 저희가 또 카메라를 좀 다각면으로 찍기 위해서 저희가 또 이렇게 가슴 스텝을 지금 준비를 했어요. 여기다가 핸드폰 여기다 찍고 직접 공이 오는 모습 직접 달고, 이게 제가 할 수도 있고요, 우리 김영부 선생님이 할 수도 있고요. 또 오늘 촬영을 도와주시고자 우리 임지 선생님이 잠깐 그 도움을 주셨습니다. 임지 선생님 잠깐 앞으로 나오시겠어요? 오늘 인사를 잠깐 드려주십시오. 임지 선생님 나오시죠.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촬영 도움 담당인데 바쁘신 가운데 시간을 또 내주셨어요.
화이팅! 네.
촬영 들어가시죠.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우리 김영부 선생님과 함께는 우리 티볼 천하무적 티볼반의 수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여러분들 전 시간에 타격 영상 관련해서 한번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처음에 세 가지 동작만 기억하라고 했죠. 자, 자세를 잡고 하나, 자, 스텝 할 때 내 손목 손도 반대로 가는 겁니다. 같이 따라하는 거 아닙니다. 같이 하나, 하나, 둘, 맞는 부위에 딱 맞춘 상태에서 스윙, 허리 돌아주고, 또 세 가지만 지키면 되고요. 여러분들 야구 좋아하시죠? 보면은 프로야구 보면은 단타자가 있고 장타자가 있어요. 그러면 단타자 같은 경우에는 홈런을 많이 칠까요? 안타를 많이 칠까요? 물론 안타를 많이 칠 겁니다. 홈런 타자 역시 단타보다는 홈런을 많이 칠 겁니다. 이게 사람마다 체형도 다르고 타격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단타인데 홈런을 치는 스윙도 하면 안 되고, 그리고 충분히 홈런을 칠 수 있는 타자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단타로만 치게 되면은 본인의 실력이 확실히 보이지 않게 너무 아쉽죠. 근데 여러분들도 티볼 동아리 하게 되면은 물론 이 홈런 치기는 많이 어렵겠지만 본인이 성향이 있을 겁니다. 본인이 많이 공이 뛰우냐, 낮게 차냐, 아니면 정확하게 때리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많이 알 겁니다. 보통 선생님 두 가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타자 같은 경우에는 홈런을 많이 치지 않기 때문에 공을 정확히 많이 때리는 게 가장 목적입니다. 목적. 홈런 타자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잘 때려주겠지만 제 생각에는 타격 이론은 홈런보다는 컨택이 좋아야 안타도 많이 나오고, 안타도 많이 나오면 홈런도 많이 나겠죠. 홈런이란 거는 그 타격에 비해 몸에 신체의 힘이 많이 실으니까 이제 단타의 키 호리호리한 선수보다는 힘이 좋은 선수들이 정확한 컨택을 치면 많이 칠 겁니다. 보통 이승엽 선수가 홈런을 많이 치는데 이승엽 선수가 이게 신체가 엄청나게 좋은 건 아니잖아요. 다 타격에 이 기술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홈런을 많이 치는 요령입니다. 자, 단타 같은 경우에는 내가 여기 타자입니다. 그러면은 자, 선생님이 세 가지 하나 있죠. 세 가지. 별거 없어요. 두 가지예요. 자, 스텝 하나 치고 맞고 나서가 중요해요. 맞고 나서 간결하게 손목 돌려주면서 여기까지 끝이에요. 단타 같은 경우에는 굳이 팔로우 스윙을 뒤에 할 필요가 없어요. 왜? 단타는 정확하게 맞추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하지만 장타자의 경우에는 하나, 둘 치고 나서 단타 같은 경우에는 쭉 끊죠, 이렇게. 장타자 같은 경우에는 치고 크게 팔로우 스윙을 합니다. 요 팔로우 스윙을 하냐 짧게 하냐에 따라서 이 공에 맞는 이 면적이 쭉 밀고 나가는 겁니다. 그런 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타석에 들어가면은 너무 상체의 힘만 잔뜩 주고 이렇게 뛰는 게 아니라 선생님 얘기했잖아요. 하체. 모든 운동은 다 하체가 중요한 겁니다. 하나, 이 허리 회전이 돌아가야 이 팔도 자연스럽게 갑니다. 하체가 안 돌아가면은 맨날 이렇게 쳐도 멀리 안 나가게, 멀리 안 나가요. 착 올려줘야 허리 회전이 돌면서 멀리 나가죠. 허리 회전이 중요합니다. 허리 회전. 자, 단타자, 장타자 두 가지의 스타일을 알려줬는데 여러분들은 그것까지는 요구하지도 않고 공을 정확하게 맞춘다는 목적을 하나를 가지고 내가 어느 방향에 쳐야 하겠다. 요 두 가지만 가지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타격 영상 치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단타형 스타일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단타형은 공을 칠 때 어디를 맞추냐? 우리 첫 쳤을 때 여기를 맞춰야 높게 띄운다고 했죠. 단타형은 멀리 못 치기 때문에 뛰면 다 아웃이에요. 어떻게 차냐? 가장 일직선, 수평적으로 공이 맞춰서 맞아야 직선으로 가게 됩니다. 자, 원리이며 팔로우 스윙 선생님 안 한다고 했죠? 그냥 손목으로만 짧게 탁 탁 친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짧게 하나, 둘, 탁. 위에 맞죠, 위에.
단타자일 경우에는 이제 직선이나 땅볼이 많아요. 뜬공이에요. 왜냐면 정확하게 낮게 깔아야 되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하나, 둘, 하나. 이 정도면 괜찮은 거예요. 자, 한 번 더. 단타. 짧게. 공만 보고 정확하게. 하나, 둘, 하나. 어씨. 한 번 더. 자, 하나, 둘, 하나. 이렇게. 야구공이면 선생님 더 잘 칠 수 있는데 티볼공이라. 다시. 하나, 둘, 하나. 이렇게. 한 번 더. 자, 하나만 더 치고 장타자 어떻게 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단타. 짧게. 스윙을 짧게 하면 짧게. 하나, 둘, 하나. 짧게. 자, 이번에 장타. 단타자의 경우에는 백스윙이 짧죠. 짧게 탁 치는 겁니다. 장타의 경우에는 멀리 치기 때문에 단타자보다 좀 백스윙이 길어요. 자, 길게 치고 나서 팔로우 스윙 크게 크게. 자, 하나, 둘, 하나. 아까보다 힘 훨씬 낫죠? 맞는 포인트가. 자, 크게. 하나, 둘, 둘. 아주 잘 맞다. 한 번 더. 자, 크게. 팔로우 스윙 크게 넓게. 하나, 둘. 자, 네 개만 더 칠게, 네 개만. 자, 하나, 둘, 하나. 자, 세 개만 더. 너무 뛰면 안 돼, 너무 뛰면. 하나, 둘. 자, 두 개만 더. 자, 하나, 둘. 너무 높았죠, 이번에? 장타자 할 경우에는 높게 뛰어도 괜찮아요. 어차피 멀리 가기 때문에, 바람 때문에 공이 안 나기 때문에. 아까 단타는 여기라고 했죠? 장타는 조금 밑에 치는 겁니다. 그렇다고 너무 오픈 스윙 해버리면 안 돼요. 공이 너무 높게 뛰어요. 똑같이 스윙을 하되 밑에 맞추면 됩니다. 자, 마지막.
자, 전 시간에 타격, 단타, 장타에 대해서 구분해서 영상을 선생님 안내해 드렸는데, 타격은 사실 정답이 없습니다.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고 자기만의 치는 타격이 다르기 때문에 선생님이 말하는 건 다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은 건 좋은 건 배우고 본인에 맞는 스타일에 맞게 타격하시면 되고, 오늘 캐치볼은 간단하게 짧은 거에서 살짝 조금 더 뒤에 가서 어떻게 캐치볼을 해야 되는지 기본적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 캐치볼이란 거는 캐치볼이 돼야 야구가 되죠. 캐치볼이 돼야 정확히 던지고, 정확히 던져야 스트라이크 날 줄 알고, 스트라이크 돼야 야구 진행이 된 겁니다. 계속 투수를 하는데 볼, 볼, 볼 던지면 진행이 안 되잖아요. 그죠? 수비할 때도 1루한테 정확히 던져야 이게 아웃도 되고 진행이 되지. 뭐 1루한테 제대로 못 던지고 공도 못 던지면은 진행 자체가 안 되고, 진행 자체가 너무 루즈해져갖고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캐치볼을 주고받을 정도의 능력이 돼야 여러분들이 좀 한 단계 한 단계 성장하면서 야구의 진정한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캐치볼 할 때는 어디 부위 던져야 돼? 어디 부위? 자, 본인의 상대방의 가슴, 요 네모난 안에 던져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글러브를 한 손으로 잡는 게 아니죠. 두 손으로 잡습니다. 두 손으로. 가장 기본적인 캐치볼은 프로 선수들이야 워낙에 이제 실력이 쌓고 자기만의 방법이 있기 때문에 굳이 한 손으로 잡아도 다음 플레이가 되지만 여러분들 그게 안 되잖아요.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상대방의 가슴에 정확히 던지면 그 사람은 왼발, 선생님 왼손잡이거든요. 왼손잡이면 왼발 앞에 나가면 잡고, 왼손잡이 같은 경우에는 오른발로 나가서 잡는 겁니다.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이렇게 수비할 때도 잡고 오른발 나가면서 스텝을 하는 거잖아요. 똑같아요. 캐치볼도 오른발로, 선생님 왼손입니다. 오른손잡이는 오른손 던지는 사람들은 반대로 생각하면 돼요. 자, 왼손잡이는 오른발 잡고 그리고 왼발로 나가면서 이 두 손도 잡고 나서 가슴으로 오는 거예요. 공을 이 손을 옮겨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서 자꾸 어떻게 옮겨요? 안 되잖아요. 힘을 못 모으잖아요. 잡고 안으로 끌어오는 시간 동안 내 왼발에 넘어가는 겁니다. 잡고 이 오른발 디디면서 빠지면서 던지는 거예요. 이 부분이 넥스트 플레이가 어느 정도 잘 되면은 나름 어느 정도 야구를 한다라고 합니다. 이게 원래는 잡고 끊으면 안 되는데 여러분 안 되기 때문에 일단은 잡고 하나씩 잡고 천천히 하나 둘 다 이렇게 던지겠습니다. 처음에 캐치볼 방법을 다리는 안 쓰고 팔만 던지는 연습을 할 거예요. 자, 다리를 편 상태에서 다리는 안 쓰고 팔로만 캐치볼 할 거니까 보세요. 자, 잡고 그리고 타, 맞죠? 본인이 가슴이 아니더라도 가슴 주변에 오면은 반드시 왼손이 따라가는 게 자동적으로 가야 됩니다. 자, 하나, 그리고 하나, 다시 하나, 하나. 두 손 계속 가죠. 이게 습관처럼 그냥 자연스럽게 따라가야 돼. 이렇게 따라가야 돼. 다음 던지는 동작인데 다 맞죠? 잡고 나서는 이 글러브가 던지는 방향으로 여러분 태권도 하면 머리 맞기지, 머리 맞기. 머리 맞기 식으로 딱 잡는 거예요. 그럼 이 팔은 어떻게 해? 가만히 있어요? 아니죠. 이 팔이 올라가면서 이 팔도 돌아줘야 돼요. 그냥 여기서 돌아준 상태에서 이 던지는 팔이 올라오는 시간까지 이 팔이 막아주는 거예요. 막아주는 거예요. 이걸 버리면 어떻게 해요? 자세 흐트러져요, 이렇게. 이걸 막아주기 위해서 머리 막기 하나, 머리 막기 올면서 착 끌어 모으는 겁니다. 이 끌어 모으는 것도 던질 때 이게 놔버리면은 던지면 이게 오른쪽 어깨가 무너져서 정확 성공 안 됩니다. 항상 머리 막기 하고 안으로 모아주고 던져줘야 내 자세가 안정적이 일직선으로 쭉 갑니다. 자, 다시 해볼게요. 자, 머리 막기 하나, 둘, 한 번 더. 머리 막기 하나. 팔로만 던지는 게 아닙니다. 그것도 이 하체도 같이 이용을 해야 돼요. 타격도 하나, 둘, 하, 탁 하잖아요. 캐치볼도 잡으면 숙이고 하. 힘을 앞으로 전달해야 돼요. 전달. 전달을 안 하면 이게 좀 안 돼, 이렇게. 전달을 착 해줘야 돼, 이렇게. 자, 머리 나올게, 이제. 자, 머리 막기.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공이 본인이 세다, 강하다 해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세만 정확하면 언제든지 본인이 세게 던질 수 있어요. 하나, 둘, 하나. 캐치볼도 역시 이 공 회전이, 네, 직구가죠, 직구. 직구가 있으면 직구가 이렇게 일직선으로 스트레이트로 가야 돼. 이렇게 휘거나 옆으로 가면은 여러분들이 공을 제대로 요렇게 딱 쳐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치거나 옆으로 치기 때문에 회전이 이상하게 하는 거예요. 요렇게가 가장 이쁜 공입니다. 자, 머리 맞기 숙이고 하나, 두 손, 좀 더, 하나, 두 손 항상 왼손에 따라가야 됩니다. 숙이고 힘 전달, 숙이고.
쑥, 머리 맞기, 머리 맞기, 돌리고 숙이고. 던질 때도 본인이 어떻게 정확히 가는지 계속 유지해 봐야 돼요. 던질 끝이면 안 됩니다. 끝까지 자세를 취하면서 하나, 둘, 끝까지 가요, 끝까지. 자, 세 개만 던지기, 세 개만. 자, 하나, 둘, 하나. 자, 두 개 더. 머리 맞기, 하나. 자, 마지막 하나. 둘, 하나. 자, 이상 캐치볼을 마치고, 첫 번째는 가슴에 정확하게 던지는 걸 꼭 목표로 잡고 나서도 항상 글러브를 머리 맞기, 머리 맞기, 숙이고. 자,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하체도 써야 되고요. 자, 이상 캐치볼을 안내하고 다음 시간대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열심히 수업 잘 들으셨나요? 자, 오늘 배운 거 타격 심화 과정, 그리고 또 오늘 배운 거 그 캐치볼 있죠? 캐치볼 한 거 집에서 한번 잘 되새겨 보시고, 나중에 여러분들 등교 개학날이나 좀 이제 코로나가 잠잠해지면 운동장에서 연습할 수 있게끔 머릿속에 꼭 숙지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함께 해주신 우리 김영부 선생님에게도 그리고 또 임지연 선생님에게도 큰 박수 한번 부탁해주세요. 자, 아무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